아니, 이게 진짜로 나오네? 헐, 대박! 안녕하세요, 스타워즈 매니아 학희입니다. 2024년 출시가 예정된 레고 제품 중에 루머와 정보들이 갑자기 쏟아지고 있는데요. 올해는 지갑방어가 더욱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만큼 2024년 제품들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 중에 정말 깜짝, 정말 진짜로 깜짝 놀랄만한 소식들도 있는데요. 그럼 지금까지 종합해본 각종 루머와 유출된 정보들을 모아서 간단하게 정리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아직 정보가 명확하지 않은 제품은 좀 더 정보가 공개되는 대로 다음 영상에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let's go! 먼저 2024년 3월 출시 예정 제품들입니다. 미디 스케일의 레고 제품들이 3종 출시를 하는군요. 작년 대비 출시 비율이 좀 더 늘어났다는 건 미디 스케일 제품의 인기가 높았다는 걸 의미하겠죠. 미디 스케일로 나온 제품들은 밀레니엄 팔콘과 인비저블 핸드 그리고 탄티브 4인데요. 사실 저는 레고 75356 슈퍼스타 디스트로이어처럼 작지만 디테일을 잘 살린 제품으로 출시해준다면 구입을 고려해 볼 것 같아요. 특히 탄티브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영화 스타워즈 새로운 희망에서 도입 부분에 등장하는 탄티브를 뒤쫓는 ISD를 디오라마로 함께 전시해보고 싶군요. UCS 제품과 미디 스케일 제품은 함께 전시를 했을 때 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2002년 처음 출시를 해서 8009 이후 1050피스의 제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R2-D2 buildable 제품인데요. 기존 BD-1과 같은 비슷한 크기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미니 피규어는 R2-D2와 25주년 기념 피규어가 동봉되는데 이게 바로 다스말락입니다. 와우, 미쳤다. 저 10개 삽니다. 10개. 저 같은 미니 피규어 컬렉터들에겐 꿈만 같았던 피규어인데요. 이로써 구공기 시스들이 뭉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스레반과 다스멜거스 그리고 다스말락. 유출된 정보에서도 이 다스말락의 경우는 제법 높은 디테일로 나와 주었습니다. 헤드나 토르소의 디자인도 상당히 만족할 만한 구성입니다. 마스크의 부품 역시 구현을 너무 멋스럽게 해준 모습이고요. 망토 역시 스폰지가 아닌 천으로 구성된 점이 마음에 드는군요. 이거 너무 멋진데요. 시스들은 제다이처럼 광선검을 함께 들고 뭉쳤을 때 가장 멋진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역시 이 제품은 76282의 로켓과 아기 그루트 제품처럼 buildable 제품의 아기 그루트 같이 다스말락이 인질로 되어 있는 느낌이라 꼭 피규어를 사면 buildable 제품을 덤으로 받는 느낌입니다. 다만 아직 빌드의 제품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탄티브4의 승선 디오라마입니다.
54.99달러에 502피스, 피규어는 다스베이더와 스톰트루퍼 2기, 레벨 트루퍼 2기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규어인 캡틴 안틸레스 함장이 포함되며 히든 피규어로는 아크 트루퍼 파이브스가 함께 동봉된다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25주년 기념 피규어로 나온 친구들은 다행히도 토르소 뒷부분에 25주년 마크는 프린트되지 않았다고 하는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제품이 출시돼봐야 알겠지만 파이브스의 경우 클론아미 커스텀의 펄드론을 연상시키는 좀 요상한 펄드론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카마는 역시 없군요. 요즘 커스텀 펄드론의 경우 커스텀 업체인 샴록만 보더라도 펄드론의 멋스러운 부품이 클론별로 존재하기 때문에 클론을 커스텀하는 것이 유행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레고사는 이런 유행에서 항상 한 발 뒤처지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더군다나 카마를 제외시키다니 이건 너무 아쉽군요. 그럼에도 이렇게 출시해준 레고사에게 감사한 마음이긴 합니다. 정품으로 만나는 파이브스라니, 와우! 5월달 출시 예정 제품들입니다. 75378 백의 speeder 탈출입니다. 만달로리안에서 오더 66 이후 영링들을 숙청하는 클론 트루퍼들과 맞서 싸우면서 그중 그로구와 함께 탈출에 성공했던 제다이가 바로 켈러렌 백입니다. 배우 아흐메드 베스트는 자자 빙크스 역할로 인해 불행했던 과거를 다시 스타워즈 프랜차이즈를 통해 회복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바로 그 켈레런 백과 그로구가 탈출을 위해 탑승했던 speeder를 함께 제품으로 만나볼 수 있겠군요. 이 제품 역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75382 UCS 타이 인터셉터입니다. 가격은 239.99달러에 1931피스입니다. 2000년 1월 1일에 출시했던 7181이 거의 24년 만에 리뉴얼돼서 출시를 하는군요. 스타워즈 컬렉터 분들이라면 이 제품은 필구라는 걸 아실 겁니다. 구형 제품은 너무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상태 좋은 제품을 구하기도 힘든 터라 저도 구입을 포기했던 제품이었는데요. 더욱 멋지게 리뉴얼된 타이 인터셉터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미니 피규어 정보는 아직 미정입니다. 75383 시스 인필트레이터입니다. 가격은 69.99달러, 640피스의 피규어는 전작과 거의 동일한 다스몰 콰이곤진의 파드메와 파나카데이가 함께 출시가 됩니다. 곡선과 굴곡이 많아 참 디자인하기 어려운 기체 중 하나인데요. 이번에는 640피스로 얼마나 멋진 빌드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6월달 출시 예정 제품들입니다. 75373 만달로리안 대 슈퍼 코만도 배틀팩입니다. 19.99달러에 109피스, 역시 4개의 피규어로 구성됩니다. 코스카 리브스와 푸른색 만달로리안 그리고 슈퍼 코만도 두 기가 함께 출시되는데, 코스카 리브스는 처음으로 출시되는 피규어인 만큼 얼마나 멋진 구성으로 출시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슈퍼 코만도 또한 디자인에 따라서는 또 battle pack을 여러 개 구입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75386 만달로리안 제국 벙커입니다. 39.99달러 289piece의 간단한 play base 스타일로 나올 것 같은 제품입니다. 모프 기디언과 파즈 비즐라 그리고 프레토리안 가드 두 기가 함께 출시되는데요. 특히 이 제품이 기대가 되는 이유는 바로 작중에서처럼 헬멧과 jetpack을 포함한 모프 기디언의 full armor 버전의 미니 피규어가 등장하냐는 것입니다. 75315 임페리얼 라이트 크루저에 포함되었던 그 설정으로 다시 한번 모프 기디언이 출시한다면 정말 큰 실망을 할 것 같아요. 무기의 디테일도 좀 높아졌으면 좋겠군요. 이런 제품이 잘만 나온다면 정말 나중에는 큰 명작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75391 렉스데이의 Y윙 마이크로 파이터입니다. 12.99달러 99piece의 제품으로 소문으로는 베나터 UCS의 그 Phase2 신형 렉스가 이 제품에 포함된다고 하더군요. 만감이 교차하는 루머의 정점인 제품입니다. 그대로 나온다면 베나터를 산 사람들은 8월의 제품 리스트입니다. 75385 페리디아의 전투입니다. 가격은 49.99달러 382piece로 드라마 아소카의 핵심 인물들이 포함됩니다. 바로 스론 대제독과 에즈라, 흰색의 아소카, 그리고 나이트 시스터의 힘을 각성한 모건 엘스베스. 무엇 하나 소중하지 않는 피규어는 없군요. 이 제품 역시 정말 기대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75388 제다이밥의 스타파이터입니다. 39.99달러 300piece대로 기체에 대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진 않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제다이밥이 다시 출시했다는 겁니다. 노란색 헤드로 출시한다는 루머가 있지만 거의 출시가 확실시되는 분위기입니다. 레고 7163 리퍼블릭 건십 이후 한 번도 리메이크된 적이 없는 레고 스타워즈 피규어 역사상 가장 큰 관심과 사랑을 받는 피규어입니다. 이 제품이 리뉴얼 된다는 소식만으로도 많은 컬렉터분들이 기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제품 역시 여력이 된다면 피규어라도 여러 개 구입해보고 싶군요. 75389 다크 밀레니엄 팔콘입니다. 정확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거의 제품화로 이어진다는 분위기입니다. 169.99달러, piece수와 기체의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일종의 메타버스 세계관 같은 느낌, 마블의 What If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 화이트 다스베이더와 타라칸 레이, 타라칸 C-3PO와 타라칸 추이, 그리고 푸른색 의상의 건간족, 소문에는 다스 자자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정보가 공개되지 않은 피규어 한 기가 더 포함된다고 합니다. 화이트 다스베이더의 타라칸 레이는 정말 구미가 당길만한 컬렉션이 될 것 같은데 정말 루머대로 출시가 된다면 무조건 사야 하는 구매 1순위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75394 데스스타입니다. 79.99달러. 빌드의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25주년 히든 피규어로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캐릭터인 오더의 몰락의 칼 케스티스가 함께 출시된다고 합니다. 오더의 몰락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테지만 스토리가 너무 좋아서 게임을 해보지 않은 제가 영상으로만 보고 팬이 된 작품입니다. 그 작품 속의 주인공인 칼 케스티스가 이번에 나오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칼 케스티스가 정말 나온다면 무조건 삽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피규어가 6개 정도 더 있다고 하니 그 공개되지 않은 피규어 안에 세컨드 시스터가 포함되어 있기를 개인적으로는 바라봅니다. 9월 제품 리스트입니다. 75395 어드벤처 캘린더입니다. 49.99달러에 368피스, 피규어는 총 6개로 T6 셔틀의 아소카와 슈퍼 배틀 드로이드, 그리고 홀리데이 기념 디자인인 루크와 레아가 함께 출시됩니다. 그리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피규어가 한 개가 더 있는데 공개되는 대로 바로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0월 제품 리스트입니다. 75397 자바의 함선 UCS 버전입니다. UCS 버전으로는 처음으로 출시되는 제품인 만큼 정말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샌드크롤러와 함께 전시하면 타투인 행성 디오라마의 안성맞춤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특히 타투인 관련 제품을 좋아하는 터라 더욱 이 제품이 기대가 됩니다. 아직 제가 언급하지 않은 제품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이 제품들도 정보가 어느 정도 모아지는 대로 조금씩 이슈와 함께 나누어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2024년 스타워즈 제품들은 나름 팬들의 기대를 정말 많이 반영한 것 같은 라인업인데요. 기체의 buildable이나 UCS 라인도 어마무시한데 피규어 라인 또한 역대급으로 출시를 준비 중이기 때문에 올해는 더욱 통장이 되어버릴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특히 칼 게스티스와 파이브스, 그리고 화이트 다스베이더와 다스말락, 그리고 제다이 밥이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서 출시가 돼서 구독자분들과 소통했으면 좋겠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이 레고 스타워즈 채널을 성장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타워즈 매니아 하키였습니다. May the Force be with you.